오늘은 에스겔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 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 척이며 골방은 삼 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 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있는 그 골방 바깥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의 너비가 스무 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문은 다 빈터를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흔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벽의 두께는 다섯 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 서쪽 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 척이요 그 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뒷뜰 너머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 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 통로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있는 회랑은 문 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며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에 두 짝이요 저 문에 두 짝이며 이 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아멘.
이 사십일 장은 이제 성전 안뜰에 세워져 있는 이 성전 곧 성소와 지성소, 여기서 보면 이제 외전과 내전이라고 표현하고도 있는데요. 그 모습이 어떠한가를 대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특징이 있다면 이 지성소라고 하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으로 다가갈수록 그 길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의 사십구 절을 보면 그 현관의 너비는 스무 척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안으로 딱 들어가는 그 현관의 문, 이 너비가 스무 척이에요. 근데 그 오늘 읽었던 사십일 장에 가보면 그 현관으로 해서 들어가 보면 문의 통로의 너비는 사십일 장 이 절에 보면 그 문 통로의 너비는 얼마죠? 열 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관은 스무 척이었는데 문은 열 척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좁아졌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음, 이 삼 절에 보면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 통로의 벽을 측량해 보니 이 내전이 이제 그 안쪽 지성소거든요. 그러니까 성소의 문은 열 척인데 어, 안쪽 내전 문의 통로는 벽을 측량해 보니까 두께는 두 척인데 문 통로가 지금 몇 척이라고 돼 있죠? 여섯 척이에요.
그러니까 들어가 보니 처음엔 스무 척이었고 성소로 들어가는 문은 열 척이 되고 절반으로 줄고, 그리고 지성소로 들어갈 때는 또 여섯 척으로 점점점 좁아지면서, 물론 이제 하나님 임재하시는 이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했죠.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가는, 어, 통로였기 때문에 뭐 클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게 안으로 갈수록, 어, 이 하나님 임재하시는 곳으로 다가갈수록 점점 그 통로가 좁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다양한 사실 해석을 내놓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큐틴 책의 집필진들은 하나님께 나아갈수록 좁아지고 더 좁아지는 것에 대해서 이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건 인간의 힘으로 되는 건 아니다 라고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또 뭐 여러 주석가들은 하나님께 나아갈수록 점점 더 깊은 경외심을 갖고 점점 더 조심스럽게 나아가야 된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실 답은 없지만 분명한 건 하나님께로 나아갈수록 그 길이 좁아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은 이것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지성소로 갈수록 점점 좁아진다. 아마 여러분 나름의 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인데요. 분명한 것은 그 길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또 하나는 이러한 이 지성소로 들어가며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이 곳에 이 양쪽으로, 양쪽은 아니죠. 세 면으로 둘러싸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 벽 사이에, 벽 안에, 내벽과 외벽 안에 골방이 만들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 골방이 육 절에 가보면 골방은 삼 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서 모두 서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당연히 동쪽은 없겠죠. 들어가는 문이니까. 북쪽과 남쪽과 서쪽으로 골방이 둘러져 있는데 한 층마다 서른 개씩 해서 구십 개의 골방이 있습니다. 이 골방은 성전에서 사용하는 또 제사장들이 입는 어떤 옷이나 도구들이 그 안에 있을 것이고요. 또 그곳은 제사장들이 거기에서 머물며 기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성소와 지성소를 둘러싸 있는 그 세 개 층의 이 골방이 구십 개의 골방이 둘러싸여져서 기도하고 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이를 둘러싸고 있는 곳에 수많은 제사장들이 그곳을 채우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일을 위해 기도하는, 둘러싸고 있는 누군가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제가 예전에 들을 때는 그 이제 예배하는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 이제 뭐 기도 정병단, 기도 중보단 이런 분들을 세워서 예배 시간 내내 기도하는 분을 만드는 교회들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사실 예배 자체가 영적 전쟁이니 그런 여러 이제 사역들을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꼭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배로 나아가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또 어떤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 이 모든 것들을 둘러싸고 있는 골방에 수많은 제사장들의 기도가 있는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역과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걸음들을 위해 그 가운데 길들을 위해 둘러싸고 있는 자들의 기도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이 골방의 모습입니다. 물론 이 골방이 이제 올라갈수록 넓어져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골방이 점점 올라갈수록 높아지는, 넓어지는 것은 사실 이게 신앙의 성숙도도 올라갈수록 넓어지고 겸손해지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이게 내벽과 외벽 안에 있는 게 골방이다 보니 당연히 벽은 올라갈수록 더 두꺼워지면 건물이 이렇게 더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벽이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방은 넓어질 수밖에 없는 이제 구조가 그런 것인데, 뭐 의미를 해석해서 넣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골방은 둘러싸고 있는 자리에 제사장들이 머무는, 또 기도하는, 때로는 필요하면 도구를 놓는 곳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 이 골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가 보면 그 안에 여러 이제 부분들이 있지만, 뭐 종려나무는 우리가 지난번에도 어 이 바깥들로 들어갈 때 또 안뜰로 들어갈 때 문들마다 종려나무가 있는 것처럼 여기도 이제 종려나무가 그려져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 보면 그 성전 안에 무엇이 있는가, 나무 제단이 있다라고 이십이 절에 말씀해요. 보통은 이 제단은 솔로몬 성전 때는 놋제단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유일하게 나무 제단이라고 이십이 절에 말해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뭐로 만들었어요? 나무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나무 제단을 놋제단, 아, 놋제단이 아니고 나무 제단인 이유는 이 성전이 무엇을 상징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역사적으로 이 에스겔 성전은 세워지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환상은 결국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성정되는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이제 그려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놋제단이 아니라 나무제단을 통하여서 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희생하는 그 모습이 이 나무 제단 안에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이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어떠한가를 보면 이십삼 절에 보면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이제 써놓다 보니까 문이 이제 두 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이제 성소로 들어갈 때 문이 하나 있고요. 지성소로 들어갈 때 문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그 문이 양쪽으로 달려 있다라고 해서 어, 두 문짝이라고 이십사 절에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이 많은, 많은 것 같지만 결국은 성소를 지나갈 때 문이 있고 지성소를 지나갈 때 문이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문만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성전의 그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처음에 에스겔이 들어갔던 곳이 동문이었잖아요. 그리고 북문을 받고 내려와서 남문을 봤어요. 남쪽에서 다시 안쪽 뜰로 들어가기 위해 또 남문으로 들어가서 동문을 보고 북문을 봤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길은 사실 많아 보여요. 세 개의 문들이 있고 또 세 개의 문들이 있어요. 하지만 결국은 지성소로 나아가는 문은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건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믿음의 삶을 잘 생각해 보면 여러 길이 있는 것 같고 여러 문이 있는 것 같고 다양한 뭔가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성소로 나아가는 길은 한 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걸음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세상은 다양한 진리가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말하지 않고 교회에 모여서 이 그리스도가 빠져버린다면 지성소로 나아가는 길은 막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은혜로운 삶을 나누고 내가 아무리 뭔가 대단한 이야기를 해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오늘 여러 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지성소로 나아가는 문은 막혀 있는 것과 같습니다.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지성소로 나아가게 되는 오직 하나의 문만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에서 은혜를 나누고 또 함께 모여서 여러 아무 어떤 고백을 한다 해도 그리스도가 빠지면 처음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가보면 그리스도가 빠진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문이 빠진 이야기들은 결국은 돌아보면 세상에서의 이야기와 전혀 다를 바 없는 이야기들을 앉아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나눔들이, 그 고백들이, 그 간증들이 필요한 것이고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다른 내용들도 그 중간에 좀 담겨 있지만 이게 새벽에 다 다루긴 좀 어렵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를 둘러싸고 있는 구십 개의 그 골방들, 그 안에 제사장들이 있다라고 여러분 그냥 상상을 해보십시오. 아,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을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을 위해 또 그 예물을 드리는 자들을 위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둘러싸고 있을지, 그리고 어, 이 그 앞에 있는 제단이 나무 제단이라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 문들을 통해 마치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어, 세 개의 문과 세 개의 문이 있지만 결국은 성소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그림도 잘 그려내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